여러분 안녕하세요. 맛있는 축구 한 끼 로기다입니다. 냠냠. 오늘의 한 끼 만나볼 주제는 역대 축구선수 이적료 탑10입니다. 최근 리그 시즌 종료 후 이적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적 시즌을 맞아 지금까지 가장 높았던 이적료를 10위까지 정리해보았습니다. 과연 어떤 선수들이 고액의 이적료를 기록했으며 해당 이적료만큼의 활약을 했었을지 10위부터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로기다의 맛있는 축구 한 끼. 역대 이적료 10위는 1억 1,500만 유로를 기록한 에당 아자르입니다. 2019년 7월 1일 첼시에서 레알 마드리드로 한화 약 1,649억에 이적하며 1920 시즌부터 레알 마드리드에서 활약했죠. 첼시에 있을 때 352경기 110골 92도움을 기록하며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었던 에당 아자르를 비싼 가격에 영입했지만 레알 이적 후 1920 시즌 22경기 1골 4개의 도움, 2021 시즌 20경기 4골 2개의 도움에 그치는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게다가 잦은 부상으로 많은 경기에 출전하지 못했고 이는 곧 체중관리 실패로 이어졌죠. 레알에 있던 4년 동안 86경기 8골 11개의 도움을 기록했으며 부상으로 미출장한 경기만 78경기로 아쉬움만 남긴 채 결국 2023년 6월 30일 팀에서 방출되게 됩니다. 역대 이적료 9위에 기록된 선수는 바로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입니다. 2018년 7월 10일 레알 마드리드에서 유벤투스로 1억 1,700만 유로, 한화 약 1,668억의 이적료를 지불하고 이적했었죠. 이적 후 첫 시즌 유벤투스에게 세리에 A 우승을 안겨주었고 수페르코파 이탈리아나도 우승하게 되며 본인의 몸값을 증명해냈습니다. 또한 피파 올해의 선수상 2위, 발롱도르 2위, 세리에 A MVP를 수상하며 이적 직후 개인 커리어 역시도 최고의 평가를 받았습니다. 역대 이적료 8위는 바로 잭 그릴리쉬 선수입니다. 21-22 시즌 아스톤빌라에서 맨체스터 시티로 이적할 당시 1억 1,750만 유로, 한화 약 1,675억 원을 이적료로 지불했습니다. 해당 시즌 맨체스터 시티는 프리미어리그 우승을 했고 그릴리쉬는 38경기에 출전하여 6골 4개의 도움을 기록하는 등 좋은 활약을 보였습니다. 역대 이적료 7위는 앙투안 그리즈만 선수입니다. 1920 시즌 AT 마드리드에서 바르셀로나로 이적했는데 이때 이적료로 1억 2천만 유로, 한화 약 1,711억 원을 지불했습니다. 영입 후 2021 시즌 49경기 동안 18골 11개의 도움을 기록하며 좋은 활약을 보였지만 바르셀로나의 재정 악화로 인해 AT 마드리드로 1,000만 유로의 2년 임대를 보내게 되고 2023년 7월 1일 2천만 유로의 AT 마드리드로 다시 완전 영입을 보내게 됩니다. 바르셀로나 입장에서는 너무나 뼈아픈 트레이드가 되었죠. 역대 이적료 6위는 엔조 페르난데스 선수입니다. 22-23 시즌 벤피카에서 첼시로 이적했는데 1억 2,100만 유로를 이적료로 지불했습니다. 비싼 이적료를 지불한 첼시지만 엔조 페르난데스는 22-23 시즌 22경기 동안 0골 2개의 도움의 활약에 그쳤고 첼시 역시도 부진을 면치 못하며 해당 시즌 최종 12위에 머물렀습니다. 놀라운 점은 엔조 페르난데스의 이적료가 역대 EPL 이적료 1위를 기록했다는 점이죠. 역대 이적료 5위는 주앙 펠릭스 선수입니다. 1920 시즌 벤피카에서 AT 마드리드로 이적하게 되면서 1억 2,720만 유로, 한화 약 1,814억을 이적료로 지불하였습니다.
해당 시즌 AT 마드리드는 라리가 3위, 수페르코파 데 에스파냐 준우승이라는 성적을 냈으며 주앙 펠릭스는 34경기 동안 9골 3개의 도움을 기록하며 준수한 활약을 보여주었죠. 역대 이적료 4위는 우스만 뎀벨레 선수입니다. 17-18 시즌 도르트문트에서 바르셀로나로 이적할 때 1억 3,500만 유로, 한화 약 1,925억을 이적료로 지불했는데요. 해당 시즌 바르셀로나는 라리가 우승, 코파델레이 우승, 수페르코파 데 에스파냐 준우승을 달성했으며 우스만 뎀벨레는 22경기 출전하여 4골 7개의 도움을 기록하며 만족스러운 시즌을 보냈습니다. 역대 이적료 3위는 필리페 쿠티뉴 선수입니다. 17-18 시즌 리버풀에서 바르셀로나로 이적하면서 이적료로 약 1억 3,500만 유로, 한화 약 1,925억 원을 지불했는데요. 해당 시즌 22경기 10골 6개의 도움을 기록하며 리그와 코파델레이 우승에 공을 세웠으나 바로 다음 시즌 53경기 동안 11골 5개의 도움에 그치며 아쉬움을 남겼고 19-20 시즌에는 뮌헨으로 임대를 떠나게 됩니다. 역대 이적료 2위는 킬리안 음바페입니다. 지난 18-19 시즌 AS 모나코에서 PSG로 이적할 당시 1억 8천만 유로, 한화 약 2,567억 원을 이적료로 지불했는데요. 18-19 시즌 42경기 출전하여 39개의 골, 13개의 도움을 기록하며 PSG를 리그앙 우승, 쿠프드 프랑스 준우승, 트로페 데 샹피옹 우승으로 이끌었고 시즌 내 리그 최다 득점과 시즌 최다 득점을 기록하며 1억 8천만 유로의 비싼 이적료를 지불해야 했던 이유를 파리 생제르맹에서 성적으로 증명한 음바페였습니다. 이런 음바페를 뛰어넘은 마지막 대망의 역대 최대 이적료 1위는 바로 네이마르 선수입니다. 아직까지 깨지지 않는 대기록으로 지난 2017년 8월 3일 바르셀로나에서 PSG로 이적할 때 무려 2억 2,200만 유로, 한화 약 3,166억을 이적료로 지불했습니다. 자타공인 최고의 브라질 공격수 네이마르는 17-18 시즌 이적하자마자 27경기 25골 16개의 도움으로 파리 생제르맹을 리그앙 우승, 쿠프드 프랑스 우승, 쿠프드 라리그 우승, 트로페 데 샹피옹 우승으로 이끌었고 개인 성적도 리그 최다 어시스트, 시즌 최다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대활약을 펼쳤었죠. 자, 이렇게 오늘은 역대 최고 이적료 탑10을 알아보았습니다. 과연 아직까지 깨지지 않는 네이마르 선수의 이적료 대기록을 넘어서는 스타 플레이어가 등장할 수 있을지 앞으로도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지금까지 맛있는 축구 한 끼 로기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